안녕하세요. 금융문맹 탈출 강의 수강을 마치고 간증을 하게 된 멕시코 목장 목녀 정성희입니다. 금융 지식이 부족한 만나 공동체 청년들을 대상으로 금융문맹 탈출 희망팀을 만들고 전문가를 통하여 교육해 주신다는 공지를 접하고 나도 듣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연령 제한에 걸려서 듣지 못하게 되어 많이 아쉬웠습니다. 다행히도 청년들과 함께 들을 수 있는 길이 열려서 감사한 마음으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맞벌이를 하는 우리 가정은 매달 주택 구입자금, 보험료, 각종 공과금, 신용카드 대금, 교회 헌금 등을 내고 나면 얼마 남지 않은 돈으로 빠듯한 생활을 해나갔으며 가족 행사나 경조사 등 평상시보다 지출이 많은 달에는 어쩔 수 없이 신용카드나 마이너스 통장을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직업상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 업무 틈틈이 아이 쇼핑을 하다가 단순히 그냥 예뻐서 필요할 것 같아서 등 갖가지 이유로 충동 구매를 하는 경우도 있었고 현금이 없어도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다음 달에 갚으면 된다는 생, 된다고 생각하며 크게 걱정하지 않고 살아왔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 돈의 다섯 가지 속성, 벌기, 쓰기, 불리기, 나누기, 빌리기 등 금융시장에 대해 배웠는데 얼마를 버느냐보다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는 것과 돈을 쓸 때 필요인지 욕구인지를 잘 생각하고 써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자본주의 동영상 시청을 통해 돈이 만들어지고 유통되는 과정에서 물가 변동과 경제활동에 미치는 영향 등 금융시장에 대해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죽기엔 너무 젊고 살기엔 너무 가난하다는 필독서를 읽고 저축과 성공적인 투자 방법의 종류 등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을 배웠고 가정경제 관리를 통해 계획적으로 지출을 관리하고 노후에 수입은 끊겼는데 지출은 끊기지 않았을 때를 대비해야 함을 절실히 깨달았으며 돈을 모으고 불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민의 의무인 세금을 납부해야 하고 탈세가 아닌 절세를 해야 하는 것과 소외된 어려운 이웃을 위한 기부를 통해 나의 삶이 더 행복하고 풍성한 삶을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경제 지식이 부자를 만든다를 읽고는 금리, 주가, 환율 등 주요 경제 지표의 움직임이 규칙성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평소에 경제 지식, 투자 지식 등을 공부하고 필요한 기회 자금을 준비해 두어야 부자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과 후반부에서는 실질적으로 채권, 주식 등 투자에 필요한 원칙과 지침을 만들고 기회 자금을 마련하는 방법 등을 배웠는데 기회 자금을 만들 때 적은 금액일지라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라는 메시지가 기억에 남습니다.
경제 대기획 빚이란 동영상 신청을 통해 어, 주택자금 대출이나 신용대출 정도만 빚으로 생각했지 카드 할부금이나 어, 카드 신용, 카드 사용 대금은 빚이라는 생각을 못했고 현금이 없어도 아무렇지 않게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는 생활을 지금도 계속하고 있으며 빚에 대해 너무 무감각한 나를 발견하였고 다시 한번 내 생활 방식을 점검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금융문맹 탈출 강의를 들으며 변화된 것은 음, 무엇인가를 살 때 필요인지 욕구인지를 몇 번씩 생각하게 되었고 외식이나 배달 음식을 줄이고 재료를 사다가 직접 요리를 해먹는 일이 더 많아졌습니다. 금문탈 강의를 들은 이후 삼 개월 동안 단 한 장의 옷도 사입지 않았으며 꼭 필요한 것 말고는 쇼핑을 절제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 결과로 신용카드 사용대금이 몇십만 원씩 줄어들었고 인터넷 사이트를 뒤져서 같은 물건을 최대한 싸게 사려고 노력하며 마트에 갈 때도 그동안은 집에서 가까운 곳을 주로 이용했다면 지금은 멀더라도 더 저렴하게 파는 곳에서 구입하게 되었으며 신용카드 사용을 최대한 줄이고 경기 지역 화폐를 충전하여 인센티브도 지급받고 현금 사용이다 보니 현금 영수증 처리도 할 수 있어 연말정산 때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들을 수 없는 귀한 강의 수강을 통해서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던 주식이나 채권 등 투자와 금융에 대해 배우게 되었으니 더 관심을 갖고 경제와 투자에 대해 꾸준히 공부해서 투기가 아닌 건전한 투자를 하고 싶고 기회 자금 마련을 위해서도 적은 금액일지라도 지금 당장 시작하라고 했으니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평소에 관심을 갖고 있던 퇴직연금을 수령하는 아이알피 계좌에 대해 자세히 배우고 싶고 노후에 필요한 자금 마련을 위해 조금씩이라도 통장에 적립하여 운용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자문을 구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좋은 내용의 강의를 개설해 주시고 주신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알기 쉽게 강의해 주신 미래희망경제연구소 김남순 소장님께도 감사드리며 소감문 발표를 마칩니다.
아멘.